인천발 KTX 대체 언제 개통하는 걸까요? 당초 이천이십오 년 유월 개통을 목표로 했지만 현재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로 일 년 반 이상 연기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계속 지연되는 걸까요? 그리고 과거 인천공항 케이티엑스는 왜 사라졌고 인천발 케이티엑스는 인천공항과 왜 연결이 어려울까요? 오늘은 수많은 인천 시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 인천발 케이티엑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개통 지연의 진짜 이유와 앞으로 해결해야 할 숙제들까지 모두 파헤쳐 보겠습니다. 인천발 KTX 사업은 전국 특별광역시 중 유일하게 고속철도 서비스가 없는 인천광역시의 교통 취약점을 해소하고 지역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증진하기 위한 오랜 숙원 사업입니다. 민선 육 기부터 핵심 공약으로 추진되었고 국토교통부 연구용역에서 비씨값 일 점 이구를 받아 경제적 타당성까지 인정받았죠. 과거 인천국제공항에서 케이티엑스가 잠시 운행된 적이 있지만 이는 한시적인 노선이었고 결국 낮은 수요와 비효율성으로 인해 운행이 중단되었습니다. 이번 인천발 케이티엑스는 인천 송도역에서 출발하는 KTX 직결 노선입니다. 인천발 케이티엑스는 수인 분당선 송도역을 기점으로 초지역과 어천역에 정차합니다. 주요 사업 내용은 어천역과 경부고속선 간 연결선 육 점 이 킬로미터를 신설하고 송도역에서 어천역 구간 삼십사 점 구 킬로미터의 신호 시스템을 개량하며 기존 세 개 역을 KTX 정차에 맞게 개량하는 것입니다. 이 노선은 신설되는 화성고속 연결선을 통해 경부고속철도와 직결해 부산, 목포, 광주 등 전국 주요 도시로 연결됩니다. 이 사업이 완료되면 인천에서 부산까지 두 시간 이십 분, 목포까지 두 시간 십 분 만에 이동할 수 있어 이동 시간이 크게 단축됩니다. 케이티엑스를 타기 위해 서울역이나 광명역까지 가야 했던 인천 시민들의 불편함도 해소될 것입니다. 운행 차량은 KTX 청룡 사 편성 및 KTX 일 편성이 하루 십이 회 운행될 예정입니다. 초기에는 KTX 청룡 이 편성과 기존 KTX 산천 삼 편성 투입이 유력했으나 공사가 지연되면서 현재 제작되고 있는 케이피엑스 청룡 두 대 제작 완료가 인천발 KTX 개통보다 먼저 되어 KTX 청룡 편성이 더 많이 투입될 수 있게 되었죠. 인천발 KTX 개통, 주민들은 인천 지역 발전에 어떤 변화를 기대하고 있을까요?
어, 많이들 비교를 하시는 게 KTX 광명역하고 비교를 좀 많이 하세요. 예, KTX 광명역도 주위에 완전히 허벌판이었거든요. 케이티엑스가 들어오면서 주위가 많이 발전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시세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발전을 할 거라고 보고 이미 뭐 그런 부분들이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예. 저는 이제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 앞에서 어, 분양권에 대해서 이제 상담도 많이 하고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데, 다른 지역에서도 지금 매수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세요. 그래서 다른 지역의 인구들이 굉장히 유입이 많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대와 달리 개통이 계속 지연되면서 주민들의 기대가 현실과 얼마나 맞닿을지는 지켜봐야 할 상황입니다. 당초 이천이십오 년 유월 개통을 목표로 했던 인천발 KTX 사업. 하지만 최근 발표에 따르면 개통 목표는 이천이십육 년 말로 일 년 반 이상 연기되었습니다. 과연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복합적인 공사 지연입니다. 특히 궤도, 신호, 통신 같은 후속 분야 공정이 계속 늦춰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존의 열차가 운행 중인 경부선과 연결되는 접속부 공사는 안전을 위해 야간에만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작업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들도 발생했습니다. 철도 노반 공사 중 청개구리 같은 보호동물이 발견되거나 문화재 발굴 조사가 이루어지면서 공사가 불가피하게 늦춰졌고요. 여기에 교각 등 복잡한 구조물을 세워야 하는 토목공사 자체도 당초 예상보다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큰 문제는 바로 평택 오송 구간의 선로 포화입니다. 경부, 수서, 호남고속선이 합류하는 이 구간은 이미 하루 백구십 회 이상의 열차가 운행되며 포화 상태입니다. 인천발 케이티엑스가 추가로 운행되려면 기존 노선의 운행 횟수를 줄여야 할 상황이라 개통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평택 오송 복복선화 사업이 진행 중이지만 이천이십팔 년 완공 목표라 당장의 문제 해결은 어렵습니다. 이 외에도 보상 문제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개통 시기가 계속 늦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인천발 케이티엑스의 성공적인 안착을 위해서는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남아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송도역의 접근성과 주차 공간 부족 문제입니다. 송도역 주변은 송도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으로 인해 송도역 주변이 공동주택 삼천오백삼십구 세대로 둘러싸일 예정입니다. 수원역이나 동대구역과 달리 광장이 없고 도로에서 역을 찾기 어려운 구조로 설계되어 접근성이 크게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더 큰 문제는 주차 면수입니다. 현재 송도역 주차장은 고작 백칠십팔 면에 불과한데요. 이는 케이티엑스 운행 횟수가 비슷한 수원역의 천삼백육십일 면이나 부산역의 육백팔십이 면과 비교하면 턱없이 부족한 수준입니다. 아무리 수인선 환승역이라 해도 차량을 이용하는 승객이 여전히 많기 때문에 다층 주차장 같은 보완 대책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연수구는 추가로 백십팔 면 조성을 계획하고 있지만 총 이백구십육 면도 여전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 과제는 인천국제공항과의 연결입니다. 현재 인천발 케이티엑스 출발역인 송도역에서 인천국제공항행 리무진 버스 계획이 없는 상황입니다. 인천발 케이티엑스가 개통하더라도 케이티엑스를 이용해 인천으로 올 요인이 없어 반쪽짜리 개통이 예상됩니다. 인천시는 기존 인천터미널발 공항버스를 송도역과 연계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는 하지만 현재도 공항 리무진 수요가 많지 않다는 점을 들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인천시가 추진하는 제이 공항철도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이 공항철도는 수인 분당선 숭의역과 인천역 중간에서 분기해 구 읍배터 인근과 인천 화물터미널을 거쳐 제이 여객터미널까지 지하로 연결하는 철도 노선입니다. 총 십육 점 칠 킬로미터, 정거장 두 개, 사업비 일조 칠천삼백사십구억 원이 예상되는 이 사업이 완료되면 인천공항에서 케이티엑스로 국내 주요 도시를 연결하는 철도망이 구축됩니다. 하지만 경제적 타당성 값이 일 미만으로 나와 사업 추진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물론 정책적 필요성을 인정받으면 타당성이 인정될 수 있지만 현재로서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케이티엑스를 이용해 인천을 방문하는 승객들이 공항 접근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인천발 케이티엑스의 활용도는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마지막으로 서해선과의 연결입니다. 인천발 케이티엑스는 초지역에서 서해선 케이티엑스와 교차합니다. 두 노선을 초지역에서 직접 연결하면 인천에서 출발하는 서해선 케이티엑스를 만들 수 있지만 이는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운 문제입니다. 기술적인 문제와 선로 용량 문제 때문에 인천발 케이티엑스와 서해선 케이티엑스를 초지역에서 직접 연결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바로 경부선과 서해선을 연결하는 방안입니다. 인천발 케이티엑스가 개통하고 이천삼십일 년 경부고속철도와 서해선이 직결되면 인천 송도역에서 출발해 경부선을 거쳐 서해선으로 갈아타는 방식으로 인천발 서해선 케이티엑스 운행이 가능해집니다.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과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 일원 구간 사이의 서해선과 경부고속선을 직결하는 칠 점 삼오 킬로미터의 복선 전철을 건설하는 사업인 서해선 경부고속선 연결 사업이 완료되면 이천삼십일 년 개통 시 인천발 홍성행 서해선 케이티엑스가 가능해집니다.
인천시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개통을 목표로 적극적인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인천발 케이티엑스가 시민의 오랜 염원이자 수도권 서부교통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죠. 하지만 잦은 지연, 송도역 접근성, 공항 연계, 평택 오송 구간 선로 포화 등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이 문제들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인천발 케이티엑스는 반쪽짜리 개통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정부와 인천시는 사업의 투명성을 높이고 남은 문제들을 적극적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인천 철도망 확충이 지역 경제는 물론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중요한 사업임을 인식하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인천발 케이티엑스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 다른 궁금한 철도 이야기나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에이아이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피피엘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